안녕하십니까. 물리치료사 나영근입니다. 물리치료사의 고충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입장이니까 저는 제 키가 지금 165 정도 되는데 덩치 큰 사람은 제일 힘들어요. 저보다 덩치가 큰 사람, 막 185에 막 85kg씩 이런 사람들도 아프거든요. 그런 사람들을 치료하려고 할 때 진짜 <laughs> 힘들어요. 힘들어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근육에 대한 이완법이 좀 필요하잖아요. 엘보든지 발이든지. 그래서 저는 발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그리고 닥터이투 같은 강력하고 파워풀한 내 힘이 최대한 덜 들어가는 기기를 제작해서 뭐 보급도 하고, 또 저도 그걸 치료를 하고, 특히 닥터이투 같은 거 지금 없으면 이제 막 치료하기 너무 힘들어요. 그런데 이 기계는 우리 어머니가 84세인데 제가 가지고 가서 어머니 해드리면 어머니도 저를 해주니까 제 생각에 야, 내가 84세만 돼도 우리 엄마 정도의 힘만 있으면 그때도 치료할 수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이 들 정도죠. 그 다음에 뭐냐면 나도 아플 때 내가 아파 죽겠는데 내가 환자를 치료해야 되는 거야. 실제로 저는 막 허리 아플 때 복대를 두르고 허리 아픈 사람 치료한 경험도 있거든요. 나이가 이제 50대 후반으로 가니까 예전에 내가 좌골신경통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깨가 아프면 이래 있습니다. 이렇게 설명했던 거 있잖아요. 허리가 아플 때 왜 허리가 아픕니다 했던 것들을 <laughs> 이제 다 체험해. 내가 이걸 다 체험하고 경험을 하고 있는 거야. 아, 이게 좌골신경통이구나. 진짜 아, 너무 아플 때는 오른쪽 다리가 막 냉골 같아. 냉골. 이쪽은 아닌, 왼쪽은 괜찮은데 오른쪽은 막 다리가 막 완전히 너무 차고 막 저릿저릿한 게, 와, 좌골신경통 이런 거구나 새삼 느낀 데가 있었어요. 어깨도 골프를 좀 치다 보니까 어깨하고 엘보가 오는 거예요. 이게 한 20년 동안 이런 적이 없었는데 환자들한테 테니스 엘보가 왜 옵니다. 뭐 어깨를 골프 칠 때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이거 그냥 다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. 장점이 있다면 내가 아프니까 어떻게 치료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잘 들어요. 젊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치료하는 거구나, 이렇게 아프겠지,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체험하다 보니까 실감이 가는 거죠. 실감이. 치료에 대해서 더 잘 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. 또 어떤 게 있냐면 내가 열심히 치료하는데 내 치료 방법으로 치료가 안 되는 거죠. 날 믿고 왔는데 분명히 증상은 내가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내가 많이 치료해 봤는데 이 사람은 안 듣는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오래 있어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비싼 돈 내고 도수치료 오는 사람들은 많이 해봤잖아요, 뭔가. 그리고 또 고질적인 만성 환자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어떤 질병이든지 어떤 질환이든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, 이런 자신감들을 함부로 얘기하기가 어려워요. 왜냐하면 너무 다양한 사람도 있으니까. 솔직히 어떤 사람들은 아주 급성인데도 불구하고 한두 번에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. 뭐 저를 막 허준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또 어떤 증상은 유사한 증상인데 안 나아요. 안 나아요. 안 좋아져. 계속 아프대. 그러니까 안에 이제 연부 조직이 어떠한 변형이 일어나서 어떻게 유착되고 어떻게 염증이 생기고 알 수가 없잖아요. 또 우리가 MRI 상에서 검사해가지고 완벽하게 해놓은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치료해도 잘 호전이 되지 않을 때, 뭐 그럴 때도 좀 고충이라고 봅니다. 또 뭐가 있냐면, 우리 치료사 입장에서는 우리가 하는 진단은 정형외과적인, 그러니까 겉에서 할 수 있는 이런 진단법이죠. 실제로 안에 조직에 대해서 뭐 MRI를 찍거나 CT를 촬영하거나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사의 경험과 감각과 진단 기준 같은 것들로 진단을 하는 건데, 실제로 거기에서 벗어나서 더 정밀하게 해야 될 부분들이 많죠. 예를 들어서 무릎 수술을 해야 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붙잡고 치료했던 경험도 있고요. 뭐 디스크가 뭐 터진 것 같은 경우는 볼 수 있겠지만, 뭐 의사 선생님이 볼 때에는 바로 수술에 들어가야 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붙잡고 치료했던 경험도 있을 수 있어요. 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치료사가 볼 수 있는 고충이고,
그리고 또 어떨 때가 있냐면 의사 선생님과 내 진단이 다를 때가 있어. 예를 들어서 급성 환자가 왔어, 요통으로. 근데 나는 당연히 지금 치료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급성이니까 하지 말라 이거지. 건들지 말라 이거지. 햄스트링 환자들도 뭐 한 일주일 동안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야. 내가 볼 때는 바로 들어가. 나는 이미 그런 경험이 굉장히 많은데. 그래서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나랑 원장님하고 의견이 다른 거야. 그러면 환자는 당연히 원장님 의견 따르겠지만 치료사 입장에서 내가 매일 붙잡고 치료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좀 달라. 그리고 또 약으로나 주사로나 이렇게 해결해야 될 사람 쪽으로 이제 몰아가면, 치료사 입장에서 내가 지금 이거 지금 너무 좋은 타이밍인데 난 치료하고 싶은데 패스할 때가 있어서 또 그게 또 물리치료사의 고충일 수도 있죠.
또 환자라는 것이 몸이 아프다는, 허리 아픈데도 200가지 이상의 사연이 있대요. 그걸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또 나오는 증상들이 정말 달라요. 그런 것들을 인체는 참 신비하기 때문에 뭐 치료사가 모든 것들을 다 처리할 수가 없는 그런 한계점이 항상 있죠. 물론 저로 인해서 통증을 치유받고 정말 고마워하거나 너무 좋아하시는 분도 많죠. 그 맛에 물리치료사 하는 거거든요. 또 그렇지만 모든 사람을 다 치료해낼 수 없는 아쉬움들이 있는 거죠. 그런 것들이 고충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물리치료사의 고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